되나? 대기열 벌써? 벌써 대기열 떴어요? 어, 나 대기열 등록 중. 대기열 등록 중. 켜놔야지. 이십오 분.
가르침이 필요하십니까?
드루 역해, 나는 강령해야지. 강령 역해해야지. 어, 나 갑자기 구 분 됐다. 이십오 분에서.
더 기다려야
내가 일 층은 다 열었고, 나 이, 난 이제 이 층 할 차례.
수 없습니다.
오늘을 위해 퇴근하고 자다 왔음. 나도 오늘을 위해, 나도 오늘을 위해 방송을 늦게 켰지.